아, 다음 패치에 도란검 너프 받던데? 도란 방패는 버프 보려되고. 솔직히 이게 맞긴 해. 아니 뭐 개나 소나 다 도란검 들고 와 요즘. 도란 방패 드는 거 진짜 탱커들밖에 없음. 근데 탱커들도 도란검 들 수 있으면 도란검 들 듯. <laughs> 아니, 그 정도야 지금. 체력 100에 생명력 흡수 3.5가 말이 되냐 그래? 방패가 110인데 그래 방패가 110인데 검 하나 들고 있다고 체력이 100이 올라가 무슨 이씨요? 다르킹 무기야? 텔 타주고 싶다. 이즈리얼, 아 이즈리얼이란다. 리신한테 Q 맞았을 때 그냥 플래시로 타워 쪽으로 갈 걸 그랬나? 아, 이제 못 띄운 게 좀 크네. 아 근데 좀 해볼만한 텔이었어가지고 후회는 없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좋은데? 이거는 해야 될 듯? 삼중 물약까지 있어가지고 해봅시다 한번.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!
처치했습니다.
알겠나? 다르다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전장을 더블 킬. 소환사 한 명 게임.
아니야 이거 어떡해. 한다고? 아 뭐 풀이 없긴 한데? 근데 내가 이걸 밀려면 개처 맞아야 되는데?
소환사
뭐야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이래 다 진짜! 아 전판부터 정글들 개 엉망이네 진짜. 말이 안 돼. 이게 저거 아니야. 저건 진짜 아니다. 생베가 님들아 저렇게 사기예요 그냥. 왜 혐오하는지 알겠지? 64레벨 전신 전적 하나도 없고 얘가 저 실력으로 776점 780점 이렇게 올라갔다고. 제가 저 친구가 어디검? 이래 타이밍 계산 잘못했나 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다리야, 나 그냥 누울게 이럼. 벌러동. 다음 라인까지 걸칠 수 있으면 베스트긴 한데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가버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눈 온다? 그냥 죽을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을 정도인가? 아, 라인전을 개 박살나고 그냥 도망갔구나 이 녀석. 많이 먹어. <laughs> 아, 이게 뭔가요? 너무 잔인해요.
도저히 막을 수
다리우스를 박살내는 탑 챔피언이 있다. 크크로 삥뽕빵 뽀로뽕뽕. 심리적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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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쏴라 서스야! 야, 우마이. <laughs> 다리야, 한 뭐 3렙 때까지는 그냥 뭐 어휴 씨 이거 개구리 맛있네 하고 많이 먹었지. 다리우스 맛있네. 억까해요. 오야 놀래라. 아이고. 아, 너무 잔인해.
제압되었습니다. 파괴됐습니다.
이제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, 진짜 혐오스러운 건 탑 트페인 것 같다는 거임.
우는 진짜? 우는 진짜? 나 왜 벌써 반피 됐냐? 뭐임? 버그인가? 아, 그나마 트페 상대로는 정밀 쪽보다는 쾌접 쪽 가는 게 그나마 낫죠. 정밀 쪽 쓸모가 없어요, 트페 상대로. 우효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너 빨리 못 써! 일로와. 아, 마지막 기회다! 풀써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맛인가. 속이 뚫리는 맛. 헤르메스로 기절 시식이 빨리 풀고, 아, 이거 이번 판 끝절 가지 말고 란딘 올려봅시다. 평타 기반이 3명이라 지금. 야! 그거 골카를 못 던지냐? 가버렸?
처치했습니다.
내가, 야, 나도 모르는 걸 너가 반응 못하면 어떻게 골카를 괜히 삼켰네. 후! 아, 오랜만에 트페 죽이니까 속이 좀 뚫리네. 쾌접이 맛있네. 굉장히 맛있네, 쾌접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발 빠졌을 때 딱! 골카 던질 때 딱! 여기다가 W 딱! 평타 딱! 평타 딱! 궁극기 딱! 여기에서 숙련도로 딱 하고 IQ 빠박!
중입니다.
GAME 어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자, 개 날카로운 풀 W 각이었다 방금. 인정하지?
전장의
아이고야, 이게 뭔 언어고 이게. 어? 아, 기분 좋아. <laughs> 아! 후! 기분이 너무 좋은데? 도파민 풀충전. 안 가죠? 옛날에 버렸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너무 위험한데? <laughs> 아니 못 참아 이거. 아니 아씨, 나도 제압골도 있어가지고 죽으면 안 되긴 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깔끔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들어가시고.
살짝만 볼까? 살짝만? 카시야? 이거 안 탔으면은 카시 죽을 수도 있었던 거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알았어 알았어, 여기까지 할게. 미안해 미안해. 여기 와든데? 비에고 변신하는 거를 살려준다면?
적을 처치,
야, 시간이 15분밖에 안 됐어. top 2차 밀러 가자 얘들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태우면 안 돼? 오케이! <laughs> 탱크 하나 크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내가 죽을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내가 좀 많이 맞을 것 같다 하면 쓰는 거고, 아니면은 아껴두는 거고. 던졌어! 일로와! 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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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안 돼. 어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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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 야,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야, 씨. 기본 이속이 426인데? 축복받은 줄 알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쇼로로로로! 와! 와! 아니, 우리 비가 죽는 줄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